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계속 가세요. 왼발 잡고, 그렇죠. 또 계속 나가세요. 하나, 둘, 셋. 하나, 침착하게 앞으로 쭉 가세요. 앞에 잡아보세요. 쭉 가서. 돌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속도 제어해서 잡으세요. 속도 제어해서. 속도 제어해서 잡으세요. 왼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제어해서 빠르지 않고 제어해서, 제어해서. 하나, 둘, 셋. 더 눌러야죠. 두 번만 더 눌렀으면, 두 번만 더 눌렀으면 잡을 수. 할 때마다 계속 잡을 수 있으면 하나, 하나, 둘, 제어해서 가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자, 한 번만 더 밟아 잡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발 눌러주세요. 오른발 밀어서 딱 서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예, 잘하셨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수평, 수평. 아, 마지막에, 마지막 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누르세요, 누르세요. 누르세요, 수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빨라지지 않게, 빨라지지 않게, 빨라지지 않게, 빨라. 하나, 둘, 셋. 밟으셔야지, 밟으셔야지. 여기까지 와야죠. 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그대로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속도, 그 속도, 그 속도. 더 빨라지지 말고 그 속도. 왼손으로 잡으세요. 왼손으로. 하나, 둘, 셋, 넷. 왼손, 왼손. 왼손으로. 네, 힘주셔서 잡지 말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계속 보세요. 계속. 왼손으로 잡을 거예요. 생각하셔야 돼.
또 밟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잡을 때 멈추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밟아야지, 밟아야지.
많이 나.
네.
실장님, 못 바꾸면 안 돼요?
둘, 셋, 밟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오세요. 선생님 손 놔야 돼. 선생님 손 놔야 돼. 선생님 손 놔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선생님 손을 놓고 와야 돼요. 안 놓으면 안 돼. 그러면 손을 안 놓으면 중심이 무너져요. 손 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선생님 손 놔야 돼요. 둘, 내려오세요. 여기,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태극기 보세요. 태극기 잡으러 가세요. 태극기. 둘, 태극기 잡으러 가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거울 보세요. 거울, 거울, 거울. 거울로 들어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태극기 잡으러 가세요. 태극기. 태극기 잡으러 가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거울로 보세요. 거울, 거울, 거울로 가세요. 거울로. 네.
엉덩이 못 봤어요. 엉덩이 못 봤어요. 안장이
엉덩이만 앉으시면 진짜 좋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발, 왼발, 왼발. 지금 아주 좋은 상태예요. 지금 돌기 아주 좋은 상태예요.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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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왼발. 자꾸 서세요. 자꾸 지금도 좋아요. 왼발, 왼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계속 가세요. 왼발 잡고, 그렇죠. 또 계속 나가세요. 하나, 둘, 셋.